뷰티메이커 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어, 일단 그 열 시니까 열 시는 뭘로 할까? 열 시는 뭐 일단 빨리 해보도록 할게요. 뭐, 모자. 아이고, 이거 한번 액세서리 필요하나? 아, 빨리빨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오, 좋다. 네. 아, 이거구나. 오, 예쁘네. 네, 좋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안무 연습 갑니다. 안무 연습. 오, 어, 어, 약간 좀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확인해 볼게요, 이거는. 오, 대박! 오, 대박. 안무 연습장 좋네요. 아, 이번 열두 시네. 열두 시. 열두 시네요. 자, 연습. 아, 이건 한번 해보라고 했지? 빈과는 점심 약속. 옷 입혀보고. 아, 근데 이거 되려나 모르겠네. 오, 그, 뭐, 약간 부족한 듯한 느낌인데, 음, 어, 이번에는 그 파티? 파티 우리 또 좀 우아하게 우리 한번 할게요. 우아하게 그, 아바타 디너쇼? 갑니다. 일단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확인해 볼게요. 어, 왜 음악이 안 나와? 아, 원래 이런 건가? 음, 음, 잘 모르겠네. 이번엔 좀 독특하게 해볼게요. 이것도 잊지 말아야 돼요. 아, 빨리 해줘? 아, 몰라, 몰라. 그냥 해. 차라리. 아, 아, 바, 아, 신발, 신발. 다시, 다시, 다시. 아이씨. 이 정도 돼야죠. 아이고. 네, 좋습니다.